하나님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영역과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영역을 분명히 나누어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은 인간의 모습 속에서 충분히 노력하고 수고해야 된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아, 내가 너를 에덴 동산에 쫓아내었지만 넌 이마에 땀이 흘려서 수고하고 내 가족, 너의 아내와 자식들 함께 먹여 살리고 끝까지 살아남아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땀을 흘려서 얻은 소득으로 먹고 살아남아야 된다. 즉 너가 수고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너는 결국은 사라질 거야. 그런데 말이다. 어떻게 됩니까? 수고하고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라지는 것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바로 그게 하나님의 영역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향해서 찾아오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면서 충분히 기여하고 충분히 노력하고 충분히 수고해서 얻은 것으로 이 땅을 삶을 살아가며 너의 복을 누려라 라고 가르쳐 주시기도 하지만 이러한 기초 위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주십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명예, 권세, 능력, 부, 그죠? 우리가 말하는 대로 난자, 든자, 가진 자 이런 모습으로 성공하게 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분명히 우리는 가르치고 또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노력해도 안 되는 영역이 있다? 무엇일까요? 죽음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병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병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서 의사와 약사를 허락하시고 얼마든지 치유하고 약을 처방함으로써 임시 방편 내지 아예 영구적으로 회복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노화라고 하는 한 현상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했는지 모릅니다. 가진 것 없고 힘없는 사람들은 그냥 살다가 죽으면 되는데 가진 것, 통일 국가를 이루었던 진시황제 같은 경우 보다 더 불로초를 향해서 그래서 늙지 않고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졌지만 그 역시 죽었다는 역사적인 증거를 바라보면 결국은 인간의 영역은 죽을 때까지, 즉 살아있는 동안에 어떠한 영역 속에서 얼마만큼 노력하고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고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살아있을 때 가능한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죽음의 영역 위에는 우리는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 우리의 모습과 관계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내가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었는데 내가 너에게 기회를 한번 주는